안녕하세요, 썩다리카 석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현대 i30입니다. i30 1.6 VVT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2008년식이고 주행거리는 94,000km입니다. 94,766km, 9만 km대 10만 km가 안되는 키로수 짧은 차량, 휘발유 차량이고요. 오토입니다. 당연히 오토고요. 보시면 이 차량 은색입니다. 예, 차량 키로수가 작기 때문에 차 깨끗하고요. 관리 잘 되어 있는 차입니다. 보시면 엔카 진단이라고 되어 있고요. 1.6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연비 좋습니다. 연비 굉장히 좋고 영업용으로 타셔도 손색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고는 여기 범퍼랑 본네트만 교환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에는 지지대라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다치지 않고 범퍼랑 본네트만 교환이 있다. 단순 사고다. 예, 이거 단순 사고 맞아요. 예, 단순 사고고 전체적으로 골격은 무사고 차량을 뜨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완전 A급은 아니어도 뭐 이 정도 뭐 1년 반은 타죠. 예, 휠 깨끗하고, 예, VVT 은색인데 깨끗해요. 문콕 같은 거 전혀 없고. 와, 옥상인데 너무 좋아. 뒷타이어는 짱짱하네. 뒷타이어는 새 건데? 요런 경우엔 뒷타이어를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앞으로 보내드릴게요. 뒷타이어는 거의 A급, 새 타이어급 컨디션. 왜 뒷타이어만 바꿨을까? 이상하네. 예. 그리고 뒤에는 이제 해치백 스타일이죠. i30. 이 차 이뻐요. 예, 이 차 이쁘고 뭐 아반떼급이니까 그냥 괜찮다. 판매가 좋습니다. 이 차량 판매가 370만원. 아, 괜찮지. 9만 킬로 괜찮아요. 스마트키 있다. 오, 스마트키 있고요. 스마트키가 있네. 아, 럭셔리 등급이 럭셔리니까 가죽 시트에 스마트키에 썬루프는 없고, 예. 옥상이라 굉장히 차 환하고 잘 보이고 엄청 뜨겁고. 씨. 와, 키도 두 개네요. 아, 키 두 개. 이게 1세대 스마트키예요. 이렇게 넣고 돌리는 거. 버튼식은 아니지만 스마트키다. 예. 자, 오, 엔진소리 좋고요. 차 엄청 뜨겁고요. 오늘도 간만에 덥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에어컨을, 에어컨도 풀 오토. 자, 세게 에어컨 세게 틀었고요. 아, 깨끗하네. 도어 이런 것도 깨끗하네. 새로 바꿨나? 네, 잠시만, 잘 보이시나? 네, 도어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지금 요런 데도 뭐 스크래치나 사용감이 많이 없네요. 역시 키로수 짧은 차가 최고야. 네. 자, 에어컨은 아직 안 시원해지고 있고요. 와, 너무 뜨거운데? 자, 여기 내비는 이 싸제 상단 내비 상단으로 매립을 했다. 후방 카메라 당연히 띠띠띠띠, 뭐야, 연동이 안 돼. 자, 오우씨, 후방 카메라 연동이 되게끔 제 확인을 해볼게요.
왜 후방 카메라는 없지? 후방 카메라가 있을 텐데 이 후방 카메라는 제가 작동이 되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날이 더워서 그런가? 원래 보통 이렇게 내비 매립이랑 후방 카메라까지 작업을 하는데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예, 후방 센서는 들어가 있고 지금 에어컨은 시원해졌고요. 가죽 시트 여기 이제 성능 검사지도 있고 가죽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짧으니까, 예, 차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열선 있고요. 370만원 열선 있고 깨끗해요. 잘 보이시나? 예, 잘 깨끗하고 2열도 깨끗하고 넓습니다. 아반떼급이라 차는 작지 않죠? 블랙박스 있고요. 94,789. 네, 엔진 소리 좋습니다. 엔진 소리 좋고 2열로 한번 가봐야죠. 2열도 가보고 본네트도, 썬루프는 없어요. 썬루프는 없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와, 역시 휘발유차가 조용해. 자, 2열로 가기 전에 후방 카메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는데 제가 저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더워. 자, 2열도, 아, 2열도 넓네요. 2열도 넓어요. 예, 2열도 뭐 좁지 않고 시트가 가죽 시트라 좋네. 깨끗해요. 매트 같은 것도 새로 싹 깔아놔서 깨끗합니다. 이런 차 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괜찮아요. 좋습니다. 본네트 한번 보겠습니다. 색상도 은색이니까 썩다리 은색이지 뭐. 때 안 타고. 자, 깨끗해요. 깨끗해요. 가격이 좋으니까. 예, 자, 아우. 자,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저 펜더에 볼트 체결 흔적이 없죠? 예, 왼쪽, 오른쪽 다 깨끗한 모습. 본네트는 교환했다고 말씀드렸고요. 범퍼하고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저기 이제 저 점점점점 저게 이제 사고가 나면 저게 이제 잘리는 적이 있거든요. 여기가 점점점점 여기 이제 무사고라는 뜻이고요. 엔진룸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배터리도 이번에 교환을 했고요. 예, DOHC 16V. 예, 요 차량 키로수 9만 킬로대. 예, 단순 범퍼랑 본넷만 교환이기 때문에 9만 킬로대 차량 관리 잘 된 차량, 예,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고요. 370만 원이면은 괜찮다 라고 판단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요 차 외에도 저희한테 차는 많은데 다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니까 궁금하신 점, 다른 차종 문의도 언제든지 상담 환영하니까요. 썩팀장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좋은 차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썩다리카 석팀장이었습니다.